안녕하세요, 뉴비탈출의 댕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주츠 인피니티 로블록스 게임인데요. 자, 제가 저번에 이 처녀주박, 이 무기 다 모으고 리뷰한다고 했었잖아요. 무기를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이운, 그다음 서콘도, 천영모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애니에서 이제 처녀주박 사용자인 토우지가 가지고 다니는 무기들입니다. 이 세 개가. 자, 오늘은 이 무기 세 개들을 리뷰를 할 거고요. 일단은 이거 주령 장착해주고, 이제 이 주령 같은 경우에는 처녀주박을 사면 그냥 줍니다. 이 주령을 사용하려면 이 무기 세 개가 다 있어야 되는 걸로 알아요. 자, 이 주령을 끼고 Y를 누르면 이렇게 인벤토리에 있는 무기들이 꺼내집니다. 나오는 무기 순서는 이운, 그 다음 서콘도, 천영모 순서로 나와요. 자, 일단 이운 스킬은 두 개고요. mastery는 1이랑 50 됩니다. 참고로 이운이 평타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무기들 중 하나인데요. 자, Z 스킬. Z 스킬은 이렇게 세 번 때리는 건데 이것도 데미지가 엄청나요. 그 다음 이제 X 스킬은 이게 묶어가지고 발로 차는 건데, 이걸 이제 사람한테 쓰면은 이 스킬도 이제 데미지 엄청나게 셉니다. 자, 그리고 다음 무기 서콘도. 이 서콘도 같은 경우에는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서콘도는 이 세 개의 무기들 중에서 가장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왜냐면 이제 외형은 멋진데 공격 속도가 너무 느리고 데미지도 그렇게 세진 않아요. 자, 일단 Z 스킬 이렇게 앞으로 한번 쓱 베고요. X 스킬 이렇게 위로 쳐올려가지고 이렇게 한번 벱니다. 굉장히 단순한 스킬인데 평타 속도만 조금 빨랐으면은 제 생각에는 좀 괜찮은 검이 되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천영모. 이 천영모가 이제 굉장히 좀 맛있는 검이거든요. 굉장히 퀄리티도 높고 또 제 생각에 이 세 개들 중에서 천영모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물론 PVP 기준에서 PVE는 이제 유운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얘는 어디다 쓸지 모르겠어.
일단 천연모 같은 경우에는 평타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이렇게 평타 데미지는 좀 준수한 편이고요. 그리고 스킬이 3개가 있습니다. 3개. Z 스킬. 이렇게 돌진해가지고 위로 한번 베는 느낌? X 스킬. 이렇게 두 번 딱 베는 느낌인데, 이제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출혈 데미지가 있습니다. 출혈 데미지. 그러니까 도트 딜이 계속 들어가는데 맞으면 출혈이라는 개념이 또 PVP랑 PV에서 좀 좋거든요. 그리고 또 이 X 스킬만 출혈이 있는 게 아니라 이 마지막 C 스킬도 출혈이 있습니다. 자, C 스킬. 근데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내 플레이어를 맞추게 되면 딱 컷신이 나오면서 데미지가 들어가는 스킬인데, 자, 무기들을 이렇게 다 리뷰를 했는데 이제 이 무기를 어떻게 얻는지 알아봐야겠죠? 자, 이 무기, 이 세 개의 무기, 이 3종 세트를 어떻게 얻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천연모 빼고는 이 석혼도랑 이 유운은 이제 여기 제작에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마법사 살인자에 들어가면 여기 유운이 있고, 자, 그리고 영혼의 저주에 들어가면 여기 스피릿 영혼, 이거 석혼도가 있거든요. 각자 다른 보스를 잡아서 100개의 재료를 모아가지고 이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되게 많이 소요되긴 하는데 그래도 금방 끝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유운이랑 그다음에 이 석혼도 둘 다 제작해서 얻었습니다. 근데 나는 시간이 없다. 보스를 잡아서 낮은 확률로 얻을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 영혼 저주 180레벨 이상부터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이지, 그 다음에 180레벨 기준으로 0.24%로 석혼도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이도가 오르고 레벨이 오를수록 확률은 더 올라가게 되고, 이제 최대로 확률을 끌어올린 게 1.2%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운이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그냥 이 재료 100개를 모아가지고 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소서러 킬러, 마법사 살인자 300레벨 이상부터 잡으실 수가 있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유운이 있죠?
이것도 이지 난이도 그 다음에 300레벨 기준에 0.24%로 얻을 수가 있고요. 최고로 확률을 끌어올린다면 1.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재료를 100개를 모으면 이제 유운을 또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 두 개의 무기는 이제 얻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천역모. 이 천역모 같은 경우에는 보스를 잡아서 확률적으로 얻을 수도 없고 또 제작으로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얻냐? 천역모를 얻는 방법은 두 가지가 존재하는데요. 일단 여기 저주시장. 이 저주시장에서 천역모가 확률적으로 뜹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제 바뀌는데 거기서 이제 천역모가 뜨게 되면 여기 있는 아이템으로 천역모를 사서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재료를 190개인가? 아무튼 그렇게 많이 모아가지고 이 저주시장에서 얻은 것 같네요. 그때 진짜 힘들었는데 한 2시간을 한 것 같아. 일단은 천역모를 얻는 첫 번째 방법은 저주시장에서 아이템을 주고 거래를 할 수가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솔직히 추천하진 않아요. 이렇게 월드가 있는데요. 이 맵에서 이 서버 연령이 있죠. 이 서버 연령이 1시간이 될 때마다 이제 이 맵에서 랜덤적인 위치에 스폰이 됩니다. 1시간마다면은 진짜로 오래 걸리는 건데 그것도 나오고 5분 뒤면 사라집니다. 거기다가 이제 천역모 말고 막 다른 아이템들도 뜰 수 있어요. 이 맵에서 스폰하는 거는 이제 유운도 뜰 수가 있고 석훈도도 뜰 수가 있고 천역모도 뜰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솔직히 불가능해요. 이 맵을 계속 돌아다닐 수도 없고 찾는 것도 엄청나게 힘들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돈이 많다면 상점에서 아이템 알림 이걸 사시면은 서버 연령이 1시간이 됐을 때 뜬 아이템 종류랑 그다음 좌표가 여기쯤에 나타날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천역모보다는 이 악마의 손가락 데몬 핑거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많이 뜰 때도 있어요. 한 8번은 데몬 핑거일 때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완전 운에다가 길 가다가 찾을 확률도 희박해요. 상점에서 이 아이템 알림을 샀었더라도 아이템이 떠도 이제 그게 천역모가 아니라 데몬 핑거 뭐 그런 거면은 이제 소용이 없겠죠. 자, 이렇게 오늘은 이 처녀주박 무기 이 3종 세트를 리뷰하고 또 얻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이 팁이 좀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안녕!